오늘 함께 보고 싶으신 말씀은요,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찾으신 후에 합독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네가 누구냐 물을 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오늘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서 네가 누구냐고 물어보는 장면인데요. 직접 요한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런데 이름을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요한이 누구인지 그 정체성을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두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실 텐데요. 요한은 네가 누구냐고 묻는 질문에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누구냐고 물어보았는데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대답한 것을 보면은 당시에 요한을 그리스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요한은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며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는 요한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요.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는데 요한이 보내심을 받은 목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요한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고 말씀을 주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시고 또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 되신다는 것을 빛 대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 역시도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에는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증언하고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요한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아직까지 부르시지 않고 이 땅에 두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가는 순서는 없는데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시간을 좀 더 주셨을까? 이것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면 또 오직 은혜로다 이 고백밖에 나오지 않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더 나아가서 나를 이 땅에 아직도 두신 하나 시간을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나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서 생명을 얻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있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고 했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자신을 복음의 빚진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빚을 졌으면 빚을 갚아야 되는 의무가 따라오게 되는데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한 이 바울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자신이 복음 전하는 일을 의무로 여겼습니다. 어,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역시도 동일한 빚을 지고 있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따라오게 됩니다.
우리가 가족들 중에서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되셨든지, 친구들 중에서 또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되셨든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누구보다 우리가 예수님을 먼저 믿게 되었습니다. 나를 불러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먼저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복음을 전해야 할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습니다. 그래서 가깝게는 한 지붕 밑에 사는 이 가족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이 가장, 가장 어려운 일이 이 가족 전도이지 않습니까? 말로만 되면 참 쉽겠는데 먼 데 나가서 내가 알지 못하는 곳에 이 복음의 씨앗을 우리가 떨어뜨리기는 그다지 어렵지가 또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아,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족들에게는 참 어렵습니다. 어느 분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아들이 이 믿음을 갖지 않고 이렇게 세상에서 방황하니까 이 아들에게 믿음은 들음에서 나니까 우리 같이 성경 공부하자, 교회 나가자 그랬더니 이 아들이 나는 예수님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 예수님을 보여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잠시 할 말을 잃고 멍하니 있었다, 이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어떤가, 저도 또 이제 저 자신을 보는 시간이 되었는데요. 아, 지금 나를 통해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아, 가까운 가족들부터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나타내 보이시면서 아, 살아가고 계십니까? 또 복음의 빚진 자로 충실하게 복음을 위해 모든 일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혹시라도 내가 복음에 거치는 자가 되지는 않았습니까? 그래서 세상에서는 예수님을 싫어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 좋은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싫다는 소리를 왜 하시겠습니까? 그런 소리가 다 맞지는 않지만 또 억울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정직하게 우리가 들여다보면은 음, 공감이 가는 말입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하셨고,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결국은 그들로 하여금 이 복음을, 예수님을 영접하는데 구원을 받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요한이 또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하자 또 물어봅니다. 그러면 네가 누구냐? 엘리야냐? 요한은 아니라고 대답하고, 그러면 그 선지자냐? 이번에도 요한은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씀처럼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그의 오심을 먼저 세상에 전하고 그를 영접하도록 예비하는 엘리야가 올 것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약대털 옷을 입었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석청을 먹으면서 광야에서 외치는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을 연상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아합 왕 때 활동한 이 선지자 엘리야와 비슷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에서 말한 그 선지자가 맞는지 또 물어보았습니다. 요한은 다 아니라고 대답했고 구체적으로 자신이 누구인지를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위해 왔는지 밝히고 있는데요. 요한은 자신을 이사야 사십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대답했습니다. 자신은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케 하고 예수님께로 돌이키도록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자일 뿐이라고 대답한 것입니다. 또 요한에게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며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며 회개 세례를 베푸는 요한에게 추궁하며 세례 베푸는 것을 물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는 요한이 대답하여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 알지 못하는 이 한 사람이라는 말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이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존재를 전혀 모르고 있는 이 영적 무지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대면하고도 예수님을 몰랐던 자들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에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이것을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해 두었는데요. 우리가 보고 들은 그것을 여러분에게 선포하는 목적은 우리가 아버지와 그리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는 친교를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로 번역해 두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단절되었던 우리와 하나님과의 사귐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열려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성령님이 오셔서 내주하시면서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고 장래일을 알리신다고 하셨고 내 영광을 나타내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매일 매순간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 아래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의 뜻을 내려놓고 주님 뜻을 세워가려면은 내 힘과 노력으로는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안에 거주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할 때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육체의 소욕을 이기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어, 예, 찬양에 저희들이 은혜를 받는데요. 인도에 가로종족이 있었습니다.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이 역사를 잠시 말씀드릴 텐데요. 가로종족의 한 사람과 그의 가족이 선교사로부터 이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렇지만 핍박이 오고 또 그 마을의 추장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로 신앙을 버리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는 이 협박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담대하게 나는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와 그 그의 가족들이 다 순교를 합니다. 나는 세상을 뒤로하고 내 앞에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라고 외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가족이 죽음을 당한 후에 그 마을의 추장과 마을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나는 주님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주님 뜻대로 세상을 등지고 주님을 따르겠다는 그 고백이 오늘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라는 찬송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다 끝내 헤롯에 의해 순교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은 나의 뜻을 내려놓고 끝까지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지금 살고 계십니까? 우리의 자아가 물속에 수장되었습니까? 아직도 살아서 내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뒤에 오시는 그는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자신을 낮추고 예수님을 드러내는 이 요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보기는 이제 쉬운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 원래 이 이십칠 절 때문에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된 거거든요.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한 이 말씀에 은혜가 되어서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예수님을 높이는 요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손님이 방문하면은 종 중에서도 가장 비천한 종을 불러서 손님의 신발끈을 풀고 발을 씻기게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은 그 종에도 미치지 못하는 사실을 요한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정받기 원하고 또 사랑받기 원하고 칭찬받기 원하고 아니라고 하면서 우리의 그 깊은 본심은 어떠한가, 그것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찔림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마태복음 삼 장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으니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이 요한을 인정하며 환영하며 따르고 있었습니다. 헤롯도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자로 여겨서 알고 두려워하고 보호하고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요한은 정작 자신은 자신에 대해서 예수님의 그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서 네가 누구냐고 요한이 누구인지 요한에게 질문을 했을 때 요한은 자신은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에 불과하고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자라고 자신은 십자가의 뒤로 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그 십자가 앞에 서기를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본성상 그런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부터 그렇죠. 내 뜻이 세워지지 않으면 가족 간에 불화가 일어나는 것이 왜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희들이 주님의 그 십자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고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이 사실 앞에 우리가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있는가? 우리가 코비드 기간이라서 혹시 우리 마음에 이런 하나님의 말씀들이, 음성들이 우리가 다 이렇게 망각되어지는 건 잊혀져 가는 것은 아닌가? 또 내 뜻을 내려놓고 주 뜻대로 순종하며 겸손하게 행하고 있는가? 좀 안다고 좀 오래 믿었다고 또 아니면 또 너무 몰라서 우리가 주 뜻대로 순종하고 겸손하게 이 사는 삶을 행하지 못하는가, 이것들을 돌아보시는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예수님만을 증거하시며 예수님의 영광을 세상에 증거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날마다 성령님 의지하시면서 주님의 뜻을 드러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